전 경기, 경기 있는 날 당일 라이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경기 한 시간 반 전에 음. 포스트 시즌 프리뷰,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포스트 시즌 리뷰를 준비해 놓고 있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종범 코치가 케이티에 합류를 했습니다. 아, 지난 이십사 일 어제 이제 야구가 없는 날 이종범 코치를 케이티가 일 군 외야 및 주루 코치로 영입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뭐 이종범 코치와 또 이강철 감독은 어, 사 년 그 광주일고 선후배 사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사실은 이강철 감독이 직접 러브콜을 보낸 걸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이게 시즌이 종료되고 이제 오퍼를 좀 던지신 건가요? 감독님 직접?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어, 특히 이제 케이티가 뭐 사실은 뛸 선수가 많지 않다는 게 이강철 감독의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만, 어, 사실 도루 최하위를 하면서 엘지와의 시리즈 또 시즌 중에 이제 경기를 가져가면서 좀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런 부분을 이종, 이종범 코치에게 좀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KT가 이제 좀 야수진이 좀 depth가 약하잖아요.
음. 네.
그리고 득점 루트도 좀 단순하고, 그러니까 홈런을 많이 치는 것도 아니고 뛰는 것도 아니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제 이종범 코치가 이게 그 엘지에서도 그러니까 주루 코치로서 인정을 받은 분이니까 이제 그런 분을 스카우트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과감한 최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일, 이 차는 바빠서 오프너 시청 못했더니 루틴대로 가야 합니다. 최강삼성.
그렇죠.
네.
그거예요. 안 보셔서 진 거예요.
네, 보셔야 됩니다.
<laughs>
역시 보셔야 됩니다. 야구 보셔야 됩니다. 네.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안 본다고 진 건 아니고요. 네.
제가 기록을 찾아왔는데 두 분이 이제 구십삼 년부터 구십칠 년까지 해태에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타이거스.
그때 이제 세 번 우승 합작했는데 구십삼, 구십육, 구십칠.
아. 네.
근데 재밌는 게 구십삼 년, 구십칠 년 엠브이피는 이종범, 구십육 년 엠브이피가 이강철.
음.
그러니까 세 번의 우승을 이 두 분이 엠브이피를 받았어요.
대단했습니다.
네.
네. 상대팀 팬들이 참 그 싫어했던 두 사람이에요. 이강철, 이종범.
음.
예.
코치로는 처음이잖아요.
네.
네, 네,
함께하는 건 처음이에요.
함께하는 게 처음이죠.
예.
네.
음. 더군다나 이제 이강철 감독이 어 이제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갖고 있는 어 감독이고 또 이종범 코치에 대해서는 뭐, 뭐 계속해서 어 예전부터 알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사실 이종범 그 코치는 은퇴 후에 어 이천십삼 년에 이제 한화 주루 코치하면서 지도자 생활 시작했고 잠시 그 해설하고 어 작년에 이정후 선수 이제 미국 가는 그 기간을 빼놓고는 거의 코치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연수까지 다녀오고 사실 이 팬들의 반응은 이제 주루 코치로 가는 거에 대해서 약간 의아해했어요.
음. 음.
좀 더 이제 높은 쪽을 바라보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제 저 케이티에서 워낙 그 주루 쪽이 약하다 보니까 이강철 감독님이 러브콜을 많이 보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세세한 앞으로의 그, 어, 그 어떤 역할, 보직은 추후에 좀 결정이 날 거라고 하고요. KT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 이강철 코, 그러니까 이바, 이종범 감독, 아, 죄송합니다. 이종범 코치가 이제 합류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어, 팀의 좀 시너지 효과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수석 코치나 이군 감독도 좀 교체하는 분위기 같더라고요.
음. 음.
예, 이제 코칭 스태프의 변화를 통해서 내년에 이제 좀 반등을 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과연 이제 그 이종범 코치의 이제 KT 합류가, 예, 요게 이제 어느 정도는 뭐, 어, 어느 팀이나 지금 중하위권 팀들은 좀 코칭 스태프 변화를 통해서 분위기 좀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바로 지금 마무리 훈련을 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이종범 코치가 팀에 합류해서 같이 좀 지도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마무리 캠프 가기 전에 빨리빨리 해서 빨리 이제 합류가 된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음. 음. 음, 지금 다섯 시 십일 분인데 제가 삼십 분 전쯤에 직접 이종범 코치랑 통화를 했는데요.
네.
예, 지금 이제 김포공항 가고 있대요.
아,
하.
그래서,
일본
네.
예, 그러니까 공항에서 다섯 시 반 비행기로 넘어가서 바로 오늘 저녁에, 예, 지금 이제 마무리 캠프를 하고 있는 오사카의 그 좀 더 아래쪽 오, 와카야마?
네. 네, 와카야마에 합류.
저도 와카야마 오늘 처음 알았는데 그쪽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네.
행복가이님 감사합니다.
음.
저녁 약속 때문에 같이 못합니다. 삼성이 최고의 챗 약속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이기면.
음.
네.
그래서 KT가 이제 이런 그 반전을, 어, 좀 코칭 스태프로 가져가고 있는 것 같고요. 사실은 뭐 에스에스지도 지금 경헌호 코치가 지금 또 합류를 하면서 약간의 스텝의 변화를 좀 주고 있는 것
음.
지금 아무래도 중하위 팀들은 다 코칭 스태프의 변화를 당연히 해야 될 겁니다.
같고. 네. 음. 네.
예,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 다 지금 물밑에서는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뭐 좀 이동이 좀 있지 않을까, 전반적으로.
네. 그런 그 과정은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밖에 나와 있거나 타 팀에 있는 코치를 우리 팀에서 영입할 때 그런 과정은 어떻게 보통 진행이 돼요?
어, 이게 다년 계약이 돼 있는 코치들이 있어요.
음, 아,
어.
이, 이게 약간 복잡하거든요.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냥 단년 계약, 일 년 계약을 하는 코치들은 어, 영입하는데 이게 걸림돌이 하나도 없죠.
오,
어, 시즌 끝나면.
아, 그렇죠. 이제 그 영입하면 이제 보통 이제 어, 구단끼리 양해를 구한다거나, 왜냐하면 이게 이 잔여 기간이 있잖아요.
음, 네네. 음,
지금 어, 어떤, 그러니까 어떤 팀에 소속된 코치가 어, 다른 팀으로 이적하는 경우 지금 시점이면은 요 잔여 기간 십일월 말까지 그 잔여 기간에 어, 이제 그 새로 영입한 팀이 그 월, 그 급여를 승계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음, 어, 그렇죠. 예.
예, 그런 거 때문에 운영, 운영팀끼리 좀 조율도 하고, 그리고 근데 문제는 이제 다년 계약이 돼 있는 코치, 예, 그런 경우는 수평 이동은 이제 그러니까 안
음, 오, 어,
음.
해줘요.
더 위로 가야.
아, 그 위치에서 그
그러니까, 아, 그렇죠.
네.
위치로 가는 건 안 되고, 예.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일 군 투수 코치가 또 일 군 투수 코치로 가는 건 안 되는 거죠.
아,
음.
경헌호 코치도 다년 계약이 돼 있는 상태인데, 어, 이제 이 군 투수 코치였기 때문에 일 군 메인 투수 코치를 이제 허락을 해준 거죠.
음, 아, 그렇죠. 예. 음, 아하,
예, 그 경우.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암묵적으로 이 관행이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네.
예, 예, 구단 간에.
아, 예.
네.
또 하나 이제 에스에스지는 손시헌 그 이군 감독이 일군 수비 코치로 올라오게 됐어요.
음.
예.
어, 저 얘기도 조금 계속 있었어요.
예. 음.
어, 시즌 이제 끝나면서 손시헌 이군 감독이 일 군 수비 코치로 이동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뭐 그대로 됐습니다.
그러면 에스에스지도 어쨌든 이군 감독 자리가 공석이 되는 거죠.
음. 공석이죠, 지금. 음.
네, 네.
그럼 또 찾아 나서야 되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저기서 일 군 코칭 스태프는 발표를 했잖아요.
음. 네.
에스에스지가.
네.
저기에 빠져 있는 분이 하나가, 한 분이 있는데 그 저기 조원호 수석 코치.
음. 음. 네, 조원호 수석 코치.
원래 수석 코치가 지금 빠져
아.
음.
있어요.
송신영 코치가 다시 이제 수석 코치로 올라왔죠.
네, 그러면서 조원호 코치가 이 군 감독을 할 수도 있고 뭐 다른 분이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상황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음. 어. 그렇군요. 예. 각 팀들마다 이제, 예, 이렇게, 예, 송시현 코치가 이제 수석 코치로 다시 올라가고 경헌호 코치가 이제 투수 코치 되고 손시헌 감독이 이제 수비 코치로 전격 일 군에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어, 코치의 변화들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사실 많은 팬들이 이종범 코치가 아니라 언젠간 감독이 됐으면 하는 바람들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특히나 우리 이걸 보고 계시는 타이거즈의 오-, 오래된 팬들은 언젠가는 우리 팀으로 와서 무언가를 해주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음.
음.
근데 아직은 지도자가 되시고 타이거즈로 가신 적은 없죠. 네.
그렇죠.
이제 보직 중에 제가 보기엔 남은 게 수석 코치, 그 다음에 감독이신 것 같거든요.
예. 음.
두 개 정도 남으신 것 같아요.
아, 이종범 코치가 앞으로
나머지는, 네,
네.
할, 예, 역할.
다, 나머지는 다 한 번씩은 해보셨고, 이군 감독도 해보셨고, 그래서 아마 이제 KT, 케이티에서 어디까지 가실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시작을 해서 아마 다음 스텝을 밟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음. 음.
아, 아니신 분들도 많네요. 오히려 싫다.
음.
그, 예, 네,
아니다. 아, 그냥 욕먹을 수도 있으니
예, 예, 예.
레전드가 와서 용,
우리의
그렇죠.
예.
레전드로 남는 게 좋을 수도 있다.
레전드로 남기를.
아, 충분히 저 의견도 맞습니다.
예.
어, 저도 저 의견 많이 봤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감독을 해갖고
음.
네.
그렇게 또 욕먹고 하는 게 싫다.
그렇죠.
네.
음.
예.
저 특히 그 다음에 기아 팬분들은 예전에 이제 선동열 감독이
네.
예,
한번 있기
아, 그렇게 해서.
오셔가지고, 예, 있어가지고 아마 그럴 겁니다.
때문에.
그래서 안 그래도 저 이종범 코치도 그거 걱정하길래 제가 저 해결책을 하나 제시했습니다. 우승을 딱 시키고 바로 그때 은퇴해라.
아, 우승하고.
우승하자마자. 그 저 예전에 에스케이 그
네.
네.
감독님, 힐만 감독님
힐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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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서 어쨌든 뭐 계약 기간도 끝나고 우승하고 딱 그만뒀죠.
어, 되게 뭐 멋있었죠.
예.
네.
그런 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기아 팬, 예, 반반인 것 같네요.
네.
보니까 댓글 보니까 반반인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우리의 레전드로 남았으면 하는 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그렇네요.
음. 음. 그래요. 예. 여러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예. 어찌됐건 뭐, 어, 케이티의, 예, 그 저 KT 코치로 가는데 집안 가족회의 했대요.
어?
어.
이정후, 또 저, 예, 그럼요.
거기에 그 아들까지 같이.
네.
아.
사위는 안 했나요?
예, 아, 사위한테도 물어보고,
아, 사위까지
아,
어, 아들, 사위,
같이.
사이가 있네요.
어, 딸, 어, 부인해서 다 이제
네.
아.
가족회의해서, 예, 그래서 결정을 했답니다.
오.
아니, 다 모일 수는 없잖아요.
지금 다 들어와 있어요.
아, 다 한국에 들어와
아,
예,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있어요?
시즌 끝났어.
아, 들었구나.
다 들어와 있어요.
네.
아,
그래서 다 가족회의해서, 예.
네.
누구의 의견이 가장 세, 셌는지 좀 궁금하네요.
그건 저한테 <laughs> 개인적으로 카톡을 주시면, 예,
<laughs> 누구의 의견이 가장 셌는지.
음.
네, 궁금하네요.
그럼 그건 이제 제가 추후에, 예, 저희, 저희 멤버십으로 운영되는 그때만 따로 말씀드릴까요?
네. 네. 어? 네. 네.
어.
아니, 원래 사실 저희가 부단히도 지금 이종범 코치님을 모시려고 부단히도 노력을 했는데, 아, 비시즌 때 한번 모셔야지 했는데 또 이제
<laughs> 네네.
케이티로 가죠.
현장으로 가셨기
네.
아니 근데 오늘 협상을 어느 정도 했어요.
때문에 또. 아, 그래요?
나 나가면 어떻게 특급 대우 해주냐 그러면 어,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랬습니다.
네. 아, 특급 대우 해드립니다.
예.
네.
약간 제가 거강꾼이 된
아니, 근데
네.
느낌.
가족회의를 했을 때 반대하는 그 의견도 있었나요?
어, 있을 수, 네.
어, 있었을 거예요. 예, 그 예전에 엘지 코치 할 때도, 예,
아, 그래요? 아, 반대 의견, 아, 반대 의견이 있었어요?
아.
저 이정후 선수가 조금 좀, 예, 여러모로 좀
아, 반대했어요?
아.
어려워해서 힘들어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같이 있는 게?
예, 예, 그러니까 어찌됐건 팀은 다르지만 같이 있는 건.
어, 근데 지금은 같이 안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마 이제, 예,
뭐, 근데 반대할 일이 없잖아요.
아, 손,
이번엔 반대 안 했겠죠.
네.
손주의 의견이 가장 컸다.
아, 손주? 예,
그것도 맞죠.
<laughs>
그렇죠. 음.
아니 근데 아까 이제 전화 통화 딱 하시려고 이제 전화가 오셔서 받으셨는데 이제 목소리가 살짝 들렸거든요. 근데 광주 사투리가
예.
아,
네.
이게 하시자마자 아, 이게 이종범 코치구나를
심하세요. 네.
네.
느낄 수 있었어요, 진짜.
아, 그, 그 얘기 제가 안 해드렸죠.
응.
어, 그 고향 친구들이 그렇게 뭐라 그런대요.
왜요?
서울로 가고 이제 저 엘지 가서 이제 방송도 하고 그러니까.
아, 네.
아따 종범아, 넌 이제 광주 사람 아니여? 사투리 다 잃어버렸네 그러더라. 그런데요.
어, 그래요? 가- 사투리 세던데?
예, 저희가 볼 때는 사투리 다
네, 저희가 볼 때는 그냥 계속
네.
쓰는데,
쓰시는데.
네.
예, 그래서 너는 광주 사람 아니라고, 예, 얘기를 한답니다.
음.
예. 참 재밌는 얘기였는데 재미없게 말씀, 전달을 했네요.
네.
제가 죄송합니다. 네. 아, 예, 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고 계시고요.
아, 아, 방송 때 사투리를 덜 쓰는 거임. 방송 때는 조금 덜 쓰시는 거죠.
아니, 본인은 서울 말을 한다고 이야기해요.
그나마. 네. 네.
아,
예.
방송 때는 조금 덜 쓰시고,
예, 많이 덜 하시죠.
억양이 근데 예.
억양이 있지, 그 인토네이션, 예,
네.
예.
이런 게 있죠.
마이크 꺼지면 조금 더 심해지시고.
음.
네.
그래도 이제 저, 예, 다 알아들을 정도여서
네.
음.
대화에는 큰 <laughs> 어려움이 없습니다. 네. 하여튼 달라진 KT의 내년 시즌의 모습도 기대를 해보고요.